오늘의 화석게임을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화석게임은 우리가 최근에 재밌게 하는 Balloon Fight, 풍선을 가지고 싸우는 아주 유익한 게임.
맞아요.
Go! 봐봐, 1타 2피. 저는 지금 이 게임을 하는 이유가 이제 이 게임 하면 분명 재밌는 상황이 나올 거예요. 전 그걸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맞아요. 오, 나 봤어요?
아니요, 지금 볼 겨를이 없어요. 미안해요. 못 봤어요.
어, 그건 그래요.
나중에 바로 제가 그 얘기해가지고 그거 볼게요. 얍! 어이구. 자, 아, 그렇죠.
현재까진 제가 점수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정말 늦었다.
오케이. 어이구, 어이구. 구름 조심. 아, 오지마!
어, 미안해요.
에라이!
응.
미안. 일부러 한 게 아니야. 조심해, 조심해.
아니야.
내가 없앨게.
네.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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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와.
우리는 맞는데 쟤는 안 맞아. 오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됐다.
얘네 같은 편이잖아요.
그렇구나.
오, 위험해.
잘못하면은 내 거 없앨 뻔했어요.
<laughs> 너무 위험했다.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내가 먹고, 날아가서 또 여기 먹고, 이거.
알 터트렸, 어.
Goodbye, my friend.
<laughs>
잘 가. 이거는 확실히 그 맨 위에를 점령하는 게 그게 짱인 것 같아요.
네, 그게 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초반에 이제 그 뭐죠? 애들이 이제 풍선 날리기 전에 없애는 거.
이럴 때.
맞아, 이때. 오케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조심해. 양쪽에서 모른다. 조심, 조심. 어이구, 어이구. 됐다.
아, 너 저,
오케이.
보너스 먹.
좋았어. 좋았어. 잘한다, 잘한다. 빨리 올라와라. 내 거 하나 터뜨려졌다.
어, 나도.
조심해, 조심해. 저기 괴물 친구에게 잡아먹힌다고. 자, 굿바이. 잘 가라. 와, 한 채로 잡아먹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요.
잔인하기보다는 사실 그게 자연이죠. 자연의 법칙. 맞죠?
정말 정말 안 받아주네요.
아, 미안해요.
<laughs>
1대 파일럿이 죽었어요. 이제 2대가 나온 거예요, 얘가 지금.
두 개 같이 나오면은, 아, 얘는 그래도 수장돼서 죽었네요. 좋아. 이거. 오. 근데 애들이 이렇게 날아가지 않을 때 손동작이 좀 웃겨요. 봐보세요.
맞아요.
뒤로 하고.
야야야야. 아,
옛날에, 이것도 진짜 아재 만화인데, 아재 애니메이션인데, 주라기 월드컵이라는 만화가 있는데, 거기서 야크라는 애가 달릴 때 팔을 양쪽으로 뒤로 하고 달렸거든요.
아, 그거 진짜 좋아했는데. 네. <laughs> 이름은 되게 익숙한데.
이거 알 거예요. 이거 보신 분들은 분명 댓글 달아줄 거야. 야크, 야크, 어이구, 나한테, 미안, 미안.
아!
일부러 한 게 아니야.
어!
왜? 내가 그렇게 하나 터뜨린 게 그렇게 싫었어?
네. 네.
그럼 이제 3대째네요.
아, 위험해요.
숫자가, 그렇죠. 위험해요.
나 안전하게 피해 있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는 보너스.
빨리 도망쳐, 도망쳐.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올라오든 구석에 있든 내가 없앨게. 내가 할게. 숨어있어. 일로 가면 안 돼! 다쳐, 다쳐.
아, 이리로 안 가려고 그랬는데 저것 때문에 계속
도망쳐, 도망쳐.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렇지. 내가 없앨게.
보너스는 대체 언제 나오는 거예요?
여기는 보너스에 굉장히 인색한 게임이야.
맞아.
보너스를 잘 안 줘. 오, 예. 잠깐. 어!
왜요?
아, 아니. 저게 돌아가면서 내 1대 파일럿을 없애버렸어.
네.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 안 가려고.
네.
응.
제가 없앨게요. 좋아. 계속 보너스는 많이, 아니, 그러니까 이런 판들은 나오는데
부지런히 풍선을 먹었.
옛날 게임들이 확실히 이렇게 몇 판 깨면은 보너스 주는 판 있고 요런 게 많이 있어요. 옛날 게임들이요. 야, 다 먹었다 우리.
나 목숨 생긴 거든가요?
아니, 아니, 아니. 이게 그냥 퍼펙트 했다고 그냥 잘했다고 축하해주는 거.
아, 지금 보너스.
터주진 않아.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항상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제가 없애드릴게요. 여기, 어이구. 이 게르바토 종족을 없애드릴게요. 조심, 조심. 이 게르바토 종족. 저거 무조건 피해.
이 게르바토 종족. 별로야, 게르바토 종족?
아, 지금 이거 살다 살아남기.
아, 그래요? 과한 드립을 했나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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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어! 2대는 그렇게 죽고 말았다. 빨리 위로 올라갈게. 내가 없앨게. 도망쳐! 그렇게 3대는 끝나고 말았다.
난 게임 오버됐.
아니면 이따가 이거 같이 하는 거 하지 말고 그 아래 보면은 그 풍선 타고 여행하는 거 있어요.
네. 네, 그거 해볼까요?
네, 그거 해봐요. 나도 멋지게 멋지게 전사할게요. <laughs> 네.
<laughs>
네. 여기 보면 이거 C.
시.
이거는 혼자 하는 건데 저랑 왔다 갔다 해요.
네.
지금은 제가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저기 저 반짝반짝 가는 거 저거 좋아, 빛나 보여서 좋다고 가면 안 돼요.
<laughs> 맞아요. 그러면 위험해.
그러면 전기 통구이 돼요.
맞아요.
네. 어휴.
위험했네요.
네네.
밑에는 물고기가 조사되고 당연히 있겠죠.
혹시 아 밑에 있겠지?
없을 리가.
아, 야!
우와, 쟤 움직이네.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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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우와, 꽤 오래 가네요.
네. 여기 아래 먹으러 가야 돼.
오, 물고기.
오! 아, 여기 어렵다. 여기 일단 여기 있고 여기로 가고, 어! 아!
아,
자, 이걸로 하세요. 이거 제 걸로.
왜요?
그래야 돼요. 같이 하는 게 아닐 거예요. 아, 한 번만 하는 거구나. 자, 이제 한번 해보세요. 그 K로 날아가는 거예요. 자, 살아남아주세요. 아니면 전기 통구이. 아, 풍선 안 먹는 작전?
먹을 건데 다는 못 먹겠네.
불안하다, 불안하다, 불안하다. 오, 여기서부터 어려워요. 조심하세요.
우와, 뭐 이래, 뭐 이래, 뭐 이래, 막 이런. 아이, 안 할래요.
그는 그렇게 <laughs> 맛있는 통구이가 되었다는.
왜?
딴 거 할까요? 딴 거예요.
네, 네.